오, 오, 갑자기? 오, 떨어진다. <laughs> 안 돼. 오, 오호. Robloxia Hills themepark 어, 해보자. 놀이동산 그냥 뭐 놀이기구 타는 건가? 티켓, 어, 이쪽으로 가볼게요. themepark. 어, 여기 주차장이네. 어, 주차장부터 시작하네. 야, 에버랜드 느낌 난다. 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들어가진다. 와, 대박. 겨울 분위기가, 예, 물씬 나죠. 어. 자, 뭐부터 타볼까? 부메랑. 야, 롤러코스터. 이거 재밌겠다. 이거 타자, 이거 타자. 안녕하세요. 아, 나도 놀이동산 가고 싶다. 어디가, 어디가 맨 앞이야? 여기 이쪽인가? 어, 줄 딱 서야지. 원래 롤러코스터는 맨 뒤에 타는 게 재밌어요. 맨 뒤에. 근데 이건 또 앞에 시야가 보여야 되니까, 예, 맨 앞으로 왔어요. 어, 왔다. 히히. 타, 타, 타. 타, 타. 어, 맨 앞에. 탑승. 갑니다. <laughs> 오호. 오, 뒤로 올라간다, 뒤로. 뒤로 올라갔다가 앞으로 출발하는 건가? 오, 간다, 간다, 간다. 시야 일 인칭으로 간다. 후, 이건 안 끊긴다. 어, 좋아, 좋아. 오호, 후후. 하하. 와. 오. 오. 끝. 아, 이거 시야 한 번 더 누르면은 돌아가지네. 아, 오케이. 이, 우후. <laughs> 손 한번 들어줘야지. 이, 어, 손 드는 거 안 돼? 아, 됐다. 아, 이렇게 또 끝이 났네요. 자, 내립시다. 오케이. 자, 다음, 다음. 다음 놀이기구 뭐 있어? 오늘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타보자. 어, 여기 뭐지?
아, 먹을 거, 먹을 거. 어, 또 하나 먹어줘야지. 오렌지 소다. 어, 하나 샀어요. 오케이, 이렇게 들고 마시면서 돌아다닙시다. 아이, 재밌네. 어? 왜, 왜? 아, 아이씨, 이상한 거 하지마, 또. 왜 꺼졌어, 이거 불. 와, 예쁘긴 진짜 예쁘다. 와, 눈도 오고. 조명 봐라. 어? 파라오 커즈, 파라오의 저주. 야, 이거 타, 타보자. 재밌겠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 씨, 진짜, 어, 진짜 같아.
Lost Pharaoh.
이렇게 안 와? 오, 왔다.
Artifact or ceramics you may through the temple.
어, 이거 사람들 많이 타고 있네. <laughs> 안녕하세요.
Unsure of the this on your tour, and accessible.
자, 이제 나, 나 타야지. 오케이. 어, 어떻게 타? 어, 됐다. 어, 탔어요. 오, 씨, 재밌겠다. 빨리 타, 빨리 타. 간다. 오, 간다, 간다. 출발해요. 아, 시간 되면은 알아서 출발합니다. 기다리면. 오. 파라오의 저주라는 놀이기구입니다. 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제가 화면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요. 저절로. 마우스 포인터는 어쩔 수 없어요. 안 없어져요. 오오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우후. 와, 잘 만들었네, 이거. 뭐야. 오, 돌 떨어져. 미쳤다. <laughs> 돌까지 떨어져. 오. 어, 도망가, 나가야 돼. 어, 아까 거기로 다시 온 것 같은데? 어떻게 하려고? 와, 떨어진다. 어, 이렇게 끝났나?
아, 파라오의 저주는 이렇게 끝났어요. 아, 이거 근데, 아니, 생각보다 잘 만들었어, 이게. 진짜 놀이동산 온 것 같아. 아, 나왔어요. <laughs> 나오면은 이거 기념품 상점 있는 것도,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구현했냐, 이거. 어? 이건 뭐야? 어, 뭐 하는 건지 보자. 아, 애기들 타는 건가? 애들, 애기들 타는 거. 조금만 올라가는 거. <laughs> 귀엽네. 아, 또 이런 데 옆에 딱 보면은 또 이런 공간에서 또 담배 한 대 피고. 여기 들어가 볼게요. 이거 뭐야? 하이드라? 히드라? 어, 어, 가보자, 가보자. 어, 빨리 타게 해줘요. 어, 다시, 다, 오케이. 자, 시점 바꾸고 일 인칭으로. 어, 간다, 간다. 오. 오, 대박. 오. 오, 와, 이거 브이알로 되면 진짜 재밌겠다. 어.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어, 갑자기 가속하는 거 봐. 와, 씨. 우히. 오호. 오. 오. 다 왔다. 오케이. 나갑시다. 또 다른 거 타러. 아, 재밌어, 재밌어. 야, 이거 회전하는 커피잔, 이거, 아, 저는 이런 거 못해요. 이거 어지러워서 실제로는 못하는데 게임이니까 한번 타볼까? 저는 빙글빙글 도는 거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 자, 돌려! 돌려! 오, 간다, 간다. 우, 히히. <laughs> 아, 이거 일 인칭으로 보면은 멀미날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지러워. 벌써 이것만 봐도 어지럽다, 지금. 아, 중도 포기 되나요? 아, 중도 포기 됩니다. 어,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하다가 어지러우면 그냥 내리세요. 아, 되게 어지럽네. 이게 뭐 해적 어쩌고 뭔데 들어와 봤어요. 그냥 툭툭 저절로 가요. 어, 오케이, 맨 앞에 앉았어. 저 작동하는 거 봐. 어, 간다. 오, 맞네. 파라오의 저주랑 비슷한 거. 설마 인어, 인어공주?
오. 허, 돌고래도 있고. 아, 이런 거 애들이 타면 진짜 좋아하겠다. 안녕. 어. 뭐야? 어디로 올라가? 올라간다. 오, 오, 갑자기? 오, 떨어진다. <laughs> 안 돼. 오. 오호. 아, 물 다 튀었어. 에이씨. 옷 다 젖었네. 아이씨. 뭐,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Well, I never. You've only gone and found what we've been with the mermaids of Merchant's Cove.
오케이, 도착. 그 다음 뭐 타야 되냐? 이거 탔고, 그 다음에 다 탔나? 아, 모노레일 이거. 모노레일 타고 다른 데 가보자. 지금 이 동네에 있는 거는 다 탄 거 같거든요? 모노레일 타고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탔습니다. 어, 간다, 간다. 갑니다. 어, 잠깐만. 이거 시점 변경 안 되네? 아하, 이런. 어, 여기 입구인데? 이거 설마 나가는 건가? 어? 뭐야? 아, 그냥 한 바퀴 도는 거네, 이거 모노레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만 더 타볼까? 이게 맨 처음에 탔는데 끊겨가지고 부드럽게 안 가고. 오케이. 이쪽에 한번 타볼게요. 어, 올라간다. 어, 이렇게 보니까 좀 덜하네, 끊기는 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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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어디까지 올라가? 오, 오, 대박.
Three, two, one.
히히! 대박, 툭툭 끊기잖아, 이렇게. 아, 음. 아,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또 내려왔다 올라갔다 그러네. 끝. 다 탔다, 이제 진짜. 자, 놀이공원 가고 싶은데 못 가시는 분들, 예, 로블록스에서 놀이공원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어, 생각보다 재밌어요. 예, 이상입니다.